축척 축척.
이번에 올라가지 마세요. 마지막 질병 리필 갑시다.
아, 질병 리필.
이번에 질병 거의 마지막 찬스라고 생각해요. 어, 계속 떴어. 전 클릭됐어요.
떴어요.
저기였다.
과연
떴는데? 엠블림 떴는데? 바꿔
와, 먹었다.
바꿔 들어왔어.
맞은 것 같은데?
바꿔 들어왔어. 바꿔 들어왔어요.
좋았다.
열어요.
자네 늦었어. 받았어.
오그 오그 오그로.
받았어.
지독한 놈이네.
<laughs>
응, 받았어.
응. <laughs> 받았어.
다 받으셨나? 다 받은 것 같은데.
네, 거의 다 받은 것 같은데?
네, 다 받은 것 같은데.
그러면 킬각이라는 거죠.
아, 나왔다. 아, 근데 저 사람 징글징글하다.
진짜 실수하지 말고 잘해봅시다.
잔달라.
저 사람도 징글징글하다. 음.
빨간색 될 때까지.
흐름도 굉장히 중요해요.
오케이, 빨간색. 아까도 빨간 놈 돌진해서 사피론 바로 두들겨 폈으니까 켈투도 빨간 놈으로 킬 갑시다.
왜 안 돼? 딱. 음.
아, 진짜 이거 못 잡으면 어떡하냐 나는.
버프는 질병입니다. 어? 녹색 누구야? 녹색 산타 두 명이나 있어.
녹색? 또 있어?
녹색 두 분이나 있어.
반동분자가?
녹색 두 분이나 있어요. <laughs> 아니구나. 다른 공대구나. 다, 아, 공대원이 아니구나. <laughs>
음, 우리 공대원이 아니야.
아, 네, 너무 없어졌으면 좋겠어, 버프. 이거 방송하면서도요.
소환이 되라.
방송하면서도 이거 버프 때문에 너무 막 흐름이 끊겨. <laughs> 너무 없어졌으면 좋겠어. <laughs> 얼피올라 방금 네파 엔피씨 죽였어요?
내려가서 있어요.
합의 보고?
지금 하던 거. 베스트.
아, 진짜 질병이다. 어? 버프 때문에 <laughs> 야저사령관 죽였어. <laughs>
어차피 근데 이게 마크가 맞는 게 이제 잔달라도 없어요.
저거 냉짝 힐, 연치, 연치, 연치.
냉자킬, 냉자킬. 이것만 살리면 돼. 이것만 살리면 돼. 이것만 살리면 돼.
빌리 연치,
들어갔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오케이, 살았어.
살았다. 바닥, 바닥. 균열 나왔어요, 어딘가에.
바닥, 탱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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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쪽.
자, 대그님 어서 오시고요.
오케이.
네.
집중 잡을 수 있어요. 차단. 오케이.
극딜.
쿨기 다 뽑, 쿨기 다 뽑아요. 지금 속박 유지만 잘 되면 돼. 탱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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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일.
일제 쓰지 마요. 일제 쓰지 마요.
일제 절대 쓰지 말고. 바닥 조심하면서 냉장만 잘 살리면 돼요. 라미엘님 빠지고.
곧 정배. 바닥, 바닥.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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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오케이, 바닥 좋고.
팔퍼, 막역.
다이아, 다이아, 다시 다이아 속박, 다이아 속박. 이거 속박, 다이아 속박, 다이아 속박.
정배 왔어요. 정배, 정배, 정배. 정배 왔어요.
이제 이것만 버티면 돼.
정배.
이것만, 이것만 버티면 돼.
버티고, 양변 다.
아, 탱이 없어.
켈투딜, 탱다이. 탱 어글 먹어요. 탱 어글 먹어. 박풍님 어글.
탱 봐야 돼. 딜컷, 딜컷.
탱 어글 먹었어. 먹었어요.
오케이, 막투 먹었어.
먹었어.
막투밀, 막투밀, 막투밀. 버티면 돼요.
켈투만 딜, 켈투만 딜, 켈투만 딜.
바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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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닥.
바닥 보시면서, 바닥 보시면서, 바닥 보시면서.
오케이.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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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해제 좀 해줘.
아!
바, 박수님만 살려요, 일단.
해제, 해제, 제인 해제, 제인 해제, 제인 해제. 제...
박수님만 살려요. 박수님만 살려요. 십 퍼. 조금만 더.
속박, 속박 좀 걸어줘요. 속박 너무 안 돼.
바닥. 빨간색 바닥.
바닥, 바닥.
오 퍼.
매즈 다 돌리고.
냉보 리필, 냉보 리필 하세요, 그냥.
지금 냉보 리필, 지금 냉보 리필, 마지막 냉보 리필, 마지막 냉보 리필, 마지막 냉보 리필.
십 퍼.
네모 속박 좀, 네모 속박 좀.
바닥.
바닥, 바닥. 집중 거의 다 왔어요.
오 퍼. 십삼만. 조금만 더.
아.
탱 힐. 캐토님 힐.
차단, 오케이.
캐토님 힐. 캐토님 힐.
잡았다.
팔만.
잡았다!
조금만 더. 집중, 집중. 끝까지. 딜러 별로 없어요. 오만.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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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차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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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단.
더, 더, 더. 삼만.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발.
아이고!
아이고야. 아, 힘들다.
아, 진짜 이게 웬 병신픽이야.
아, 쫄라오면서 완전 꼬였네. 아, 밀리가 쳤어요. 냉작 터지는 바람에 쫄라오면서. 아.
아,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시드, 시드 링크 좀.
<coughs> 나왔나?
살아남은 사람들. 어?
아.
설마, 설마.
설마.
아, 아니잖아. 진짜 반, 복걸이 두 개야?
잠깐만, 지팡이랑
아, 영추, 영추 지팡이 나왔구나.
목걸이 하나.
아니, 왜 꿍감시자 반시냐고.
드루이드. 콩감시자는 뭐야?
좋은 거 많잖아.
아,
영추, 성무랑, 성무랑은 비슷하고.
아,
전사랑 두루인가?
아, 전사두루.
아, 진짜 망한 시드다.
전사두루의 지팡이에다가 목걸이 나왔어.
시드 망했다.
그래도 저 목걸이는
솔직히 분배금 관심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
삼천삼백이 점 오십 맞아요? 아, 오십칠 번에 올려야겠다.
음.
삼삼공삼.
솔직히 이 분배금 별로 관심 있는 사람 별로 없어요. 저도 분배금 보고 온 것도 아니라 그냥 호드로 사피켈토 잡아보려고 온 거라서 별로 관심 없어요, 이거.
그냥 인당 차이는 얼마 안 나죠, 사실. 자, 삼삼공삼이면은 뭐 냉저템 맞춘 거 그래도 어느 정도 수지타산 맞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냥 좀, 좀 마이너스 덜 나라고.
어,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 육일육오일.
지금 <laughs> 캐스크 <laughs> 맞아. 아이디 뭐라고 해야 돼?
돈 받고 우리 원래 고정이시던 분들은 잠시 남아봐요, 디코에.
캐토님?
나머지 분들은 그냥 가셔도 돼요.
캐토님은 마치 티탄에다가 안보살캥이 냉보하면은 삼천 골은 쭈루룩 나가죠.
가지 마요. 수상 한 번만 찍고 갑시다.
냉저템 어차피 만들려면 오천 골은 들어요. 음, 오천 골은 들고 한 사천 골 썼다 생각하고 어차피 맞춰야 될 거 그냥 좀 먼저 맞췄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저 개인적으로 이런 거 남기는 거 좋아해서.
양꾼들 얼덧 왜, 왜 설치 안 했지? 야, 일단, 일단 가봐요. 마무리 십 퍼센트. 바닥 옵니다. 이거 차단. 오케이. 밀리가 잡아야 돼. 캐스터 기대할 수가 없어. 정배 딜컷 딜컷. 잠깐만 딜컷. 아, 그냥 딜해. 그냥 딜해. 빡딜. 회피 키고 딜. 차단 차단. 차단 차단. 차단. 제발.
십구만.
이 퍼센트.
화이팅 화이팅. 오 퍼센트.
아, 너무 많이 죽었는데. 자, 이거 풀렸거든요. 한번 잡아볼게요, 어글. 얘가 끝까지 해보자. 할 수 있어. 어글 먹었어요, 저. 나비처럼 날아 어글 먹었어. 차단, 차단. 아, 씨, 차단. 안 돼. 사 퍼센트.
아, 못 잡았어.
결단 내릴게요.
다시 자리 잡고.
그냥 잡아도 되겠다.
어, 얼음 무덤 완전 좋아. 에이치와이씨 힐.
그냥 잡아도 되겠다.
자, 드리블 해주세요. 드리블, 드리블, 드리블.
냉도 깔아놨는데 별 의미 없을 것 같아요.
바닥, 바닥, 밀리 바닥.
아, 이거 속박
잡았어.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이거 초돌 치지 마. 자, 어, 딜컷 해봐. 나 어글 먹게. 딜컷 해봐. 제발 딜컷 해. 나 먹었어. 어글 먹었어. 차단, 차단만 봐줘. 오케이. 자리 잡아. 잡았어, 잡았어. 어글, 어글. 두툼이 무적 먹어. 오케이. 차단 했고. 십삼 퍼센트. 좋아요. 나만 살리면 잡어.
잡았다?
위협 빼.
잡았다, 잡았다.
자, 드리블 끝까지. 아이, 잡아, 잡아. 근딜 살려줘. 어, 보호막 나이스. 오케이. 아, 수고하셨습니다.
잡았다. 씨디. 지추 나왔다. 왕치 나왔다.
와.
메네실.
와, 매네실의 이 황천망치 또 나왔네?
메네실 나왔어.
시드 미쳤다.
아.